안녕하세요. 집콕과학놀이 함께할 현주쌤이에요. 오늘 함께할 집콕과학놀이는 춤추는 종이컵. 종이컵 인형이 뒤뚱거리면서 춤추게 할 거예요. 준비물은 먼저 종이컵을 풀로 붙여줄 건데요. 종이컵을 살펴보면 이렇게 겹쳐진 부분이 있어요. 이 겹쳐진 부분이 서로 마주보게 이렇게 끼워서 붙일 거거든요. 지금 종이컵이 겹쳐진 부분, 겹쳐진 부분이 서로 이렇게 마주보게 붙였어요. 종이컵이 단단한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개만 붙여서 사용해도 되는데요. 단단하지 않으면 하나 더 붙여야 돼요. 현주쌤이 준비한 종이컵은 단단하지 않으니까 하나 더 붙여줄 거고요. 종이컵 겹쳐진 부분과 겹쳐진 부분이 서로 겹쳐지게 이렇게요. 그러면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은 다른 부분에 비해서 좀 단단하겠죠? 컵이 춤추는 모습을 좀 더 재밌게 관찰하기 위해서 컵에 인형을 그려줄 거예요. 이제는 고무밴드랑 건전지랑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줄 건데요. 먼저 가운데 부분에 하나 붙여주고 고무밴드를 걸어줄 부분에 표시를 해볼게요. 종이컵 두꺼운 부분 있잖아요. 두꺼운 부분이 가운데 오게 잘라줄 건데요. 여기 자를 부분의 폭은 건전지랑 비슷하게 맞춰주면 되고요. 세 번째 컵 입구까지 이렇게 자를 거고요. 반대편도 똑같이 해볼게요. 선 따라서 가위로 잘라줄 거예요. 이제 자른 부위에다가 고무줄을 걸어줄 거고요.
이렇게 가장 끝부분에 고무밴드를 걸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해줄 거고요. 끝부분에 잘 걸어주세요. 이제 고무밴드를 빙글빙글 감아볼게요. 고무밴드가 팽팽해질 때 이 부분이 단단하지 않으면 종이컵이 찌그러지거든요. 손을 한번 놔볼게요. 감겼던 고무줄이 풀리면서 그 힘으로 종이컵이 움직이고 있죠? 이제 잘 되는지 확인해 봤으니까 종이컵 인형을 춤추게 해볼게요. 감았던 고무밴드가 풀리지 않게 건전지를 손으로 잘 잡아주고요. 컵을 바닥에 내려놓으면서 두 손을 떼세요. 어때요? 종이컵이 뒤뚱거리면서 춤을 추죠? 물건을 움직이는 힘을 에너지라고 하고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려는 성질을 탄성이라고 해요. 감겼던 고무밴드가 탄성 때문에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면서 컵을 춤추게 했던 거예요. 고무밴드가 풀릴 때 지구를 오염시키는 나쁜 것들이 조금도 나오지 않았으니까 고무밴드의 탄성 에너지는 무공에너지라고 할 수 있고요. 오늘은 고무밴드로 무공해 에너지인 탄성 에너지를 만들어서 종이컵을 춤추게 하는 과학체험 활동을 해봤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